응. 응.
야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학생들 쉬는 시간 말고 하- 수업 시간에 온 애들도 있어요?
거의 없어요. 거의 뭐 옛날에 되게 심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작년 졸업한 애들이 좀 심했는데 걔는 나오거나 거의 없어요. 이게 뭐 학년 문제 아닌 것 같아요.
예, 애들 성향 문제.
예, 예, 예. 몇몇 한두 명 있으면 또 따라 나오고 이런 게 있는데 아예 없으니까 거의 없더라고요.
예. 그러면 쓰레기 버리는 부분이랑 그리고 좀 앞에서 동냥하는 부분.
하고 또 뭐 워낙 독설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예, 그거는 예.
예, 이건 입에 붙어가지고. 알겠습니다.
예.
네, 수고하세요. 네. 편하게 얘기하세요.
네.
자, 매점을 자주 이용하나요?
네.
네.
어, 어떤 거 주로 사나요?
아, 핫도그요.
핫도그 맛있어요?
네, 핫도그 맛있어요.
피자 말이요, 피자 말이, 과자, 과자.
핫도그, 피자말이 또
포카리?
그 음료수 같은 거.
포카리? 어, 우리 학교 친구들이 가장 인기 있는 건 뭐예요?
제일 인기 있는 거
아무래도 그, 그 소세지 빵이나 피자 타임 그런 거.
음, 소세지 빵이랑 피자 타임.
과자, 과자 같은 거.
어. 오케이. 그러면 우리 학교에 좀 없어서 아쉬운 거 이런 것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.
라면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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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.
네.
네.
어, 라면 국물 때문에 그동안 안 나왔었나?
네. 네, 네.
네.
어, 라면.
고열량이라고 안 시켜줬는데.
아, 맞다. 식단에 건강도 체크해야 되니까.
네.
네.
그러면은 우리 학교 매점 마음에 들어요?
네.
네. 네.
어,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?
어, 다른 학교는 없는데 저희 학교는 있다는 점이 제일,
어, 그 우리 학교 선택의 큰 기준이 되기도 하죠.
네.
네. 그 매점 이용하는 건 좋은데 선생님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먹고 나서 뭘 잘해야 될까?
쓰레기 좀, 쓰레기 버리기.
그쵸. 쓰레기 대정리 잘해야 되겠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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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먹을 땐 마스크 벗겠지만 먹고 나서 마스크 코까지 잘. 오케이?
네.
네.
네, 그래요. 인터뷰 응해서 고마워요.
네.
네.